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크레딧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레딧코인 업비트에 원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그 이후에 되게 희한한 롤링을 보여주다가 전고를 씹어 먹으러 갈 것처럼 하더니 쭈루루루 밀리는 모습이었다. 지금 어디까지 후퇴했어? 700선까지 후퇴를 하면서 1000원 돌파 간당간당 했다가 그대로 내어주는 모습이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공포심이 조금 짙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 크레딧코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뉴스들이 조금 있어서 제가 설명을 끝까지 드려볼 테니까 무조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먼저 크레딧코인이 왜 이렇게 빠지면서 조금 노답인 흐름을 보일까? 첫 번째, 크레딧코인에 대한 빗썸 이슈가 있었어요. 자, 뉴스 보시면 크레딧코인 빗썸 유통량은 무한대, 나머지 거래소의 유통량은 6억 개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미 2023년 12월 지난달이었죠. 지난달에 공시를 위반했다. 그리고 유통량을 조금 다르게 설정을 해놨다라는 그런 이슈들로 인해서 논란이 조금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 기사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 크레딧코인이 거래소에 동일한 정보를 제공을 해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고 거짓 없는 그런 자료들을 제공을 해야 되는데 뭐가 달라? 빗썸과 나머지 거래소들 간의 유통량 자체가 상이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사기치는 거 아니야? 그런 투심이 조금 지배적으로 작용을 했어요. 저도 이게 조금 의문인 부분이 있어서 도대체 왜 그랬을까? 기사도 찾아보고 정보, 자료 다 찾아봤는데 일단 정리하면 뭐냐면요. 이 크레딧코인이 mainnet 2.0 전에는요, 무한으로 원래 발행을 했다가 2.0 이후에 6억 개가 됐고 mainnet 3.0이 이제 곧 시작이 되는데 여기에서 6억 개가 아니라 무한 발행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는 6억 개이기 때문에 거래소마다 좀 표기에 문제가 있었다. 팩트는 뭐냐? 6억 개 맞았고 이제 무한대가 될 건데 지금 빗썸만 6억 개라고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이건 지금 크게 문제 없고요. 여러분들 사기 아닙니다. 빗썸이 조금 희한하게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크레딧코인이 뭔 사기를 친다든지 그런 부분들은 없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저런 악재, 빗썸 악재로 인해서 투심 자체가 살짝 위태로운 부분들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일단 시장 문제예요. 시장 문제. 어떤 시장 문제냐면 이날입니다. 이날 1월 3일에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어? 갑자기 작살이 났어. 6천만 원 유지해주다가 5,400만 원까지 꼬라 박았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뭐야? 어떤 매체에서 비트코인 ETF가 reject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의 보고서를 내면서 그냥 비트코인 작살났거든요. 근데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 역시 뭐 10%, 20% 그냥 두들겨 맞는 장이었다. 이때 어땠어? 크레딧코인도 최근에 움직임이 상당히 나쁘지 않았고 사람들의 주목도와 세력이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는 그런 코인이었는데 정말 순식간에 물량이 쏟아지면서 어디까지 뺐다? 700원을 내어주면서 690원까지 빠졌었다. 물론 다행히도 그 루머가 또 다시 정정이 되면서 비트코인 상승하고 다시 아래꼬리를 달고 올려주기는 했어요.
그런데 그때 올려준 가격이 924원대 정도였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 다시 한번 쭈루룩 흘러내렸다라는 말이에요. 이때 패턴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 1월 3일을 기점으로 올려준 코인들도 있고요. 이 추세가 깨진 거를 회복해주지 못하고 그냥 밀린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냥 밀렸다고 해서 얘네들이 나쁜 코인이 아니라 그냥 이 코인을 지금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이 일부 후퇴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그냥 ETF가 코앞으로 다가왔고 지금 안 그래도 비트코인 고점이라는 얘기들이 슬슬 나오고 있고 ETF 딱 승인됐을 때 재료 소멸이라든지 기대감 소멸로 작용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불안감에 일부 후퇴했던 세력들이 크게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약간 쫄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긍정적인 부분은 최근 한 4거래일 동안 지켜주고 있는 가격대는 있죠. 요런 가격대. 따라서 이 가격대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이라면 우리는 이 선에서 뭐 하면 되냐? 고점에 물려있다 하더라도 대응만 잘하면 탈출이 가능하겠구나. 탈출뿐만 아니라 수익 마무리까지 가능하겠구나. 여러분들 생각해 주셔야 돼요. 오늘도 지금 크레딧코인이 9% 정도 빠지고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오늘 보시면 비트코인이 조금 불안해지면서 다시 한번 6천만 원에서 슬금슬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쭉쭉쭉쭉 밀리는 모습일 뿐 사실 크레딧코인의 개별적인 어떤 뉴스, 악재는 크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결론, 이때 쫄았던 세력들이 다시 한번 크게 들어와 주지는 못하는 상황. 하지만 이 구간에서는 가격을 방어해줘야 되기 때문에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는 상황. 또 지금 빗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저 이슈로 인해서 긍정적인 투심이 작용하지 못하는 상황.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긍정적이라고 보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아시겠지만 지금 ETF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다른 금융 대기업들, 미국 금융 대기업들 뿐만 아니라 지금 홍콩 자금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홍콩 자금운용사 10곳에서 암호화폐 현물 ETF 신청 준비를 하고 있고, 제가 지속적으로 이런 기사들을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미국뿐만 아니라 중동 자금과 홍콩, 중국 이런 세계 각국의 자금까지 우리 코인 시장으로 유입될 경우에 비트코인은 더 미친 듯이 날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ETF 승인이 됐다고 해서 이 재료가 끝난 게 아니라 여기서 지속적으로 파생될 수 있는 그런 호재들과 더불어서 돈까지 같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기대할 수 있는 부분 뭐가 있어? 비트코인 현물 ETF 끝났어. 그럼 이제 이더리움 ETF예요. 이거는 어차피 시기의 문제일 뿐 승인 여부는 100%인데 이게 100%라면 이것 또한 100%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더리움 ETF 저 호재 이슈가 더욱더 커질 경우에 시장으로 굴러 들어올 수 있는 자금 자체가 너무나도 천문학적이겠죠. 그냥 돈을 빗자루로 쓸어 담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천에 깔려있는 alt들, 우리가 그동안 관심을 갖지 않았던 alt들 역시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시기가 2024년이라는 겁니다. 이미 고래 세력들은 답을 알고 있다고 입이 아프게 말씀드렸어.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지갑을 가지고 있는 고래 세력이 비트코인을 담고 있어. 언제? 1월 5일에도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 비트코인이 지금 6,200만 원 찍고 나온 상황이죠. 계속해서 고점을 경신해 나가고 22년 4월 고점까지 뚫었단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도 이런 세력들은 담고 있다는 걸 뭘 의미할까요? 돈이 많은 애들은 답을 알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치가 아직도 저가구나, 아직도 저평가가 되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물량을 담고 있는데 우리는 돈의 흐름을 따라서 움직여야 되고요. 돈이 많은 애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렇게 시장을 쥐락펴락하는 친구들을 따라가야지만 돈을 같이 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는 외톨이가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 구간에서 크레딧코인뿐만 아니라 많은 alt들이 잔파동에 흔들릴지언정 우리는 흔들리면 안 돼. 우리는 답을 알고 있어. 같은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하셔야 되는 건 뭐가 있냐면 돈 욕심 내시는 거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다면 그런 종목들을 현명하게 해결해 나가면서 어떻게 빨리 내 시드를 마련을 하고 더 크게 돈을 굴릴 수 있을지 그 부분에만 포커싱을 맞추면서 코인들을 바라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단타를 칠 수 있는 코인이 있고 중장기 스윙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코인, 성격이 나뉜다 그랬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크레딧코인 역시 대응 잘 하셔야 되고, 대응만 잘 하시면 무조건 무조건 수익 마무리 가능하다 강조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단순히 저렇게 뭐 차트나 매크로 환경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크레딧 코인을 핸들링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을 열심히 트래킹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아시겠지만 코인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실질적으로 그 물량을 쥐고 있는 홀더들이나 아니면은 이런 고래 세력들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시세를 직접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얘네들의 물량이 빠지면 그대로 가격이 빠지게 되고, 얘네들이 조금만 이동해도 그 물량 자체가 시세에 큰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부분들을 checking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checking 없이는 내 승률과 수익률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는 없어요. 항상 차트도 좋고 매크로 환경도 좋고 시황도 좋지만 여기에다가 한 스푼을 추가하자. 세력의 힘을 한 스푼 추가했을 때 우리는 승률과 수익률 자체가 높아질 수 있고 내 계좌가 폭발적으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하나하나 하는 게 너무나도 힘이 많이 드는 일이겠죠. 시간도 많이 듭니다. 모든 자료와 정보를 분석해서 결과를 내는 것도 어려운 일이고요. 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를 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건 정말 천지 차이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010-2488-3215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